옳지. 오, 오. 그만해. 그만해.
와.
구리도 대단한데 네가 좀 체력이 좀.
낡은 피아노 앞에서
선생님 보고 해.
오.
더 위에 있어야 돼.
하지만
눈썹이라도 이렇게 올려버려야 돼, 이렇게. 버려야 돼, 이렇게.
오.
눈썹이든 머리카락이든 잡아 이렇게 당겨 올려놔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는 방법들도 있어. 저건, 저건 진짜예요.
집이랑 보호색을 입으셨네.
오, 뭐 이게 갈색이야 다.
구리. 산책 갈까, 구리? 산책 갈까? 산책 가야지, 구리랑 산책 가자. 우리 구리. 응.
어, 겨울.
야.
구리 이리 와. 됐어.
아유, 아유.
야, 기안 잠바보다 좋은 걸 입고 다니네.
아이, 귀여워.
오케이. 고생. 야, 고생. 야, 고생. 야, 오늘 춥다, 구리야.
아, 요즘 추워.
구리, 구리, 구리. 천천히 가자, 구리야.
난리 나네, 난리 나.
호기심이 많구나.
야, 구리야, 한방눈이야.
어, 눈 온다.
어머, 눈 온다, 눈 온다.
에, 눈 왔었어요.
눈 오면 개들 미치지.
눈이 오고 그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어디 가는 거야, 어디?
어디 가는 거야?
아이고, 신났어.
어디 가게, 어디 가게.
아무데나 다 갈라 그래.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나.
저 냄새 맡으면서 스트레스 풀어야지 이제.
등산로 있네.
구리. 구리가 비글이다 보니까 체력이 많아요.
아, 비글이지.
그래서 어, 완전 폭우나 완전 폭설이 아닌 이상은 잠깐이라도 나갔다 오면.
<laughs> 이거 그냥 의무야, 의무.
우와.
와, 멋있다.
그리고 거리도 좀 애가 적응도 해야 되고, 그래서 막 걷다가 어? 이건 산이네? 하고 이름을 봤는데 독침산이래.
독침산.
독침산?
특이하네. 그래서 걸었죠.
뱀이 많아서.
그 산이 좋은 게 도심을 이렇게 걷다가 갑자기 산을 이어져요.
그리고 되게 생뚱맞은 곳에 산이 있다.
구리한테 최적화되어 있는 동네네.
자, 가자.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저희 원래 이렇게 둘레길이 있어서 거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딱 좋다.
아이고, 좋아.
아, 얘는 얼마나 뛰고 싶을까.
천천히 가. 구리. 새 곳에서 첫눈을 구리랑 같이. 아, 힘들어. 야, 아빠 힘들어.
근데 지금 이미 끌고 있네. 거의 타이어 끌듯이 우리가.
기다려.
와, 에너지 봐.
거의 slick back을 하는데, 얘가.
어, 천천히. 구리, 천천히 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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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알았어, 뛰어.
그렇지, 뛰어, 뛰어, 뛰어.
우와.
뛰어.
옳지.
우와.
옳지.
오, 오,
아, 좋다.
그만해. 그만해.
구리도 대단한데 네가 좀 체력이 좀
구리, 구리, 물 먹을까? 구리 물 먹을까, 물? 아이, 맛있어. 다 먹었어.
아,
아유, 물도 없네. 아유, 이게 무슨 일이야.
컵라면 먹고 물도 못 먹고.
나는 집이나 가야 마셔. 그래서 나도.
죽을 뻔했습니다. 제가 체력을 못 따라가요.
못 따라가.
이십 분 만에 갔어요, 정상까지. 아, 힘들어. 구리 안 힘들어? 안 힘들겠지.
쟤 애기잖아.
구리 눈 와, 눈. 눈 봐.
아 좋다, 눈 오고.
눈 봐, 눈 와.
어, 어 예쁘다.
눈 내려.
와, 눈 너무 예쁘게 온다.
힘들어. 집에 갈까, 구리? 집에 갈래?
에이, 벌써 가?
구리. 제가 가고 싶었어요. 구리, 집에 갈까? 구리 집에 가자. 구리.
가기 싫어해?
가기 싫어해.
가자. 구리 가자. 응. 아니, 아니, 그 뛰라는 거야.
아, 마시를 너무 좋아해.
아유, 어떡해.
시작. 뭐야? 뭐야?
야.
와, 어휴.
주승이다.
야, 주승이가 이걸 배워야 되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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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구리, 구리 기다려, 구리 기다려.
아유, 아유.
구리 기다려. 구리. 인터벌 트레이닝 한 것 같아.
아유.
가자. 아, 힘들어. 구리 여긴 살살 가야 돼, 살살. 살살, 구리.
왜 거기에 살살 가야 되지?
<laughs> 아빠가 힘드니까.
가, 집에 가. 집에 가자. 아, 구리. 이야, 수고했다, 우리 구리. 이야, 이야, 우리 구리 수고했다. 우와. 우와, 우리 구리 수고했다. 안녕. 우와.
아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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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거 왜 이렇게 더러워? 어우, 더러워.
아이 더러워. 으이 더러워.
아이고.
아, 저 비, 저거, 아, 비비는 거?
CHANGSUB이 영상은 늘 저 구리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아, 이거는 좋은 징조야. 잠들었다는 거.
저건 산책을 잘했다는 거잖아.
어.
그지?
먹을 게 없네.
막상 먹, 먹고 싶은 게 없구나.
다 김치랑 그런 거. 아싸.
득템?
아까 컵라면 먹었잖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같은데?
봉지가 아이스크림이야.
앞에 저기 있더라고요.
아.
아, 핫도그 너무 맛있겠다.
핫도그 좋죠.
아, 너도 거의 인스턴트네, 음식이.
그러게 좀 좋은 거 좀 먹지.
아, 근데 저건 저 맛이 있어. 좀 뜨거우면 꺼내야 돼.
아. 아, 계란 한번 딱 뒤집지. 아, 예, 계란 딱, 그, 그, 저 설탕, 설탕.
아니, 설탕, 설탕, 설탕.
아하.
아, 그 생각을 못했네.
딱, 딱 요게 좋아.
맞아, 이게 맛있어.
난 설탕 딱 요거 해가지고 먹는 거야.
나는 설탕파야.
아, 근데 배고프겠다.
또 맛있게 먹네.
아헤이, 또 먹어.
아, 아주 매력적인 친구네.
아, 한 개로 안 되겠더라고요.
저거 헛배 차는데.
아. 이제 방학 맞은 그냥 초등학생처럼 이렇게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 그러네. 피씨방, 피씨방 메뉴다, 진짜.
어, 또 나가 너?
그냥 아빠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자고 있어.
아이고 이뻐라.
저거 산책 진짜 제대로 했을 때 자는 거.
아이고.
아, 그래.
어이구. 죽자라고 그냥.
근데 마음 편하겠다. 이렇게 자고 있을 때 나가면.
가자.
떠나가 모든 것은 시간 날아갔을 뿐.
진짜 플레이리스트 한결같다.
차에서 노래 부르는 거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아.
아, 습관, 습관이야, 습관.
노래를 항상 불러, 항상.
그냥 흥얼대는 게. 내가 매일
어디 가지?
하요 하요.
어디야?
뭐야?
어디야?
카페? 뭐야? 이게 뭐야?
여기 어디야? 저거 있는 거 보니까 뭘 계속 촬영하는 거 아니야?
이게 약간 입시 준비하는 그런 느낌인데?
오디션 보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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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왔나?
뭐야?
저거는?
오디션?
리스트 없나?
리스트?
있어. 갑시다. 들어와! 안녕.
뭐야?
오?
음악과 관련된 것들을 다 가르치는 곳이에요. 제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가 함께 하고 있고요. 한 달에 한 번씩 학생들 이제 그리고 짧은 멘토링을 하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야, 거의 뭐 방시혁 아저씨네. <laughs>
입시 프라이드가 좀 있죠, 제가 그 육백 대 일 중에 하나니까.
우와.
아, 홍원대.
여기 되게 유명하잖아.
저 때도 저랬구나.
그 당시 경쟁률이 삼천 대 오였는데 수시에 남자 둘을 뽑았는데 저랑
대박.
아.
현식이가 잘 지냈어?
네.
어떻게 지냈어?
아, 너무 어려 보인다.
학교 다니면서 <laughs> 지냈어요.
노래 연습은 잘했고?
네.
네!
네.
더 크게 네!
네.
옳지, 좋았어.
오.
아, 고향 내려가더니 어깨 피고 사네.
원래 어깨 폈어요.
전 쭈글쭈글했는데.
바로 갈게.
낡은 피아노 앞에서
선생님 보고 해.
오.
즐겨 부르던 노래로 새벽은 너무 멀기만 한데
더 위에 있어야 돼.
하지만 이대로 그냥 지샐 수밖에.
안 되면 눈썹이라도 이렇게 올려버려야 돼, 이렇게. 버려야 돼, 이렇게.
오.
진짜야. 눈썹이든 머리카락이든 잡아 이렇게 당겨 올려놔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는 방법들도 있어. 응.
저건 저건 진짜예요.
나 배우고 싶어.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네!
네.
어우.
그래, 뭐든지 기세야, 이게.
다음!
오유.
아, 잘 있었어?
네.
얼마나 늘었는지 보자.
네. 널 사랑할 걸 이렇게.
한 프레, 한 phrase, 한 phrase, 한 phrase, 한 phrase가 다 끊어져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음정도, 음정도 떨어지지 않아.
음.
어, 근데 뭔가 이 학생들 가르칠 때 되게 이렇게 좀 행복해, 뭐 에너지가 이렇게 나온다.
바디별로.
너 감기 걸린다고 내가 그 배 이렇게 어, 잘 감싸고 댕기라 했지?
네.
오케이, 알았어. 목 잘 풀려 있어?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아이들을 보는데 아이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진짜 요만큼씩 늘어가거든요.
어, 되게 다양하게 있구나. 단순히 발라드만 있는 게 아니고.
그러는 걸 보면 막 보람 느껴요. 그래서 나한테도 영향을 끼치고 다시 더 열심히 살게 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고 초심을 다시 생각하게 돼요.
음.
제가 배우는 게 더 많아요, 가르치는 것보다. 수원에 와보니 옛날 생각도 나고 확실히 마음이 편해요. 이 새로운 터전에서 또 잘 적응해서 잘 살아보자. 그 배꼽티를 좀 입지 마, 좀 감기 걸릴 것 같아.
배꼽티.